마이크를 잘.
내가 해볼게.
에, 웃었다.
못 찍는 거 아니야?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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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아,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. 찍었어야지. 아니 서희 서희 뭐 잡을 거야?
서희야, 뭐 집을 거예요? 서희야, 여기 집어봐.
그거 그거 봐. 아니야 반대로 놔야지 저쪽으로.
거, 거기,
와, 와,
반대로 반대로 반대로.
야, 저, 거, 누르면
와.
뭐 집을 거예요?
괜찮아.
뭐 다 넣었어.
뭐 집을 거예요?
아니, 야, 빨리, 빨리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서희야 여기 봐봐.
어떤 거 잡을, 그렇지.
어.
아이고, 왜 또 치워?
어?
야, 야, 고엽이 거.
일- 일단 하나씩 다 잡어.
그렇지.
하나씩 다 잡고.
아니 공 없어 공이.
어.
그거 잡았어.
다시 다시 해야 돼. 다시 해야 돼. 공이 없어. 공 공 공이 없어.
골프공.
공 없어 공. 다시 해야 돼.
이걸 내고 바로.
공 하나 공 여기 있어 공.
뭘 이제 끝났는데 뭘 또 집어?
아니야 원래 공도 있어야 되는데.
두 번째 2차.
야, 2차.
두 번째, 두 번째 이제.
다시, 다시 해. 야, 마이크, 마이크.
자, 두 번째. 첫 번째는 청진기.
아.
두 번째는
아 아이고
너 벗고,
그래, 그래, 그거 벗어라.
아니야 그래 벗고 해 벗고 해.
벗.
야, 벗고. 벗고 한번 해봐.
서희야 어느 거 할 거야?
야, 서희야.
뭐, 뭐
야,
어느 거
집을 거야?
서희야.
집을래?
또 두 번째.
서희가 어느
왜 또
모자
어.
집어?
벗겨 모자 벗겨 이제 모자 벗겨.
벗겨.
야, 뭐 집어 뭐 집어 집어봐.
뭐 집을 거야?
어.
아니야, 가지 마. 어떤 거 잡으려나?
어, 음. 그래, 하나씩 다 잡아봐라.
오 마이크?
마이크. 야, 마이크 잡어.
뭐 잡을 거야, 서희?
마이크 잡어? 미영이 마이크 잡았다고 집 뺐는데.
손찍기 잡았어,
저기 잡아.
야, 이거 마이크 잡어.
손찍기.
야 서희야 여기서 뭘 잡아 여기서 뭘 잡아?
아, 뭐 잡을 거야?
진짜 잡네.
아, 그게 세- 잘했어요.
잡았어.
그게.